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우선 주주님들 최근 승인 불발 이후로 정말 제가 감히 상상도 못할 만큼 심려가 상당하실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자, 하지만 우리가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손 놓고 있을 게 아니라 앞으로의 과정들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우선적으로 HLB가 FDA 허가를 위해서 삼수를 하기로 결정을 했고 결국에 그 보완 요구 서한이 어떤 내용이냐 이 부분이 핵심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일단 보완 요구 서한이란 미국 FDA가 허가를 신청한 기업 및 기관의 제조 공정이나 임상 자료 등을 수정 보완 요청하라고 요구하는 내용의 문서라고 볼 수가 있겠고, 사실 이미 작년에도 받은 사례가 있었기 때문에 주주님들 대부분 어느 정도 익숙하실 겁니다. 우리가 대체 왜 이런 문구에 익숙해져야 하는지 모르겠지만 결국에 이 중국의 항서제약이 또다시 발목을 잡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미 지난해 5월 FDA 측이 보완 요구서한을 한 차례 발송한 바가 있었고 HLB 측 답변에 따르면 두 번째 보완 요구는 첫 번째 경우보다 지적사항, 그러니까 observation이 적고 내용도 경미하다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항서제약이 이 지적사항에 대해 충분히 합의를 한다면 올해 7월 안에는 허가 여부를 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죠. 자, 물론 항간에는 FDA가 많은 기업들의 보완 요구 서한을 발송을 하고 있지만 대부분 한 차례일 뿐이지 이렇게 두세 차례 보내는 경우가 극히 드물기 때문에 허가될 가능성이 원래 없었던 거 아니냐는 의문 섞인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 반대로 제가 직접 조사한 바에 따르면 HLB와 항서제약의 경우와 같이 두 차례 이 서한을 받고도 FDA 최종 신약 승인을 받은 기억이 있었다는 게 핵심입니다. 자, 다국적 제약사인 여기 보이시죠? 에브비가 오래전도 아닌 바로 작년에 파킨슨병 신약에 대해서 FDA 승인을 받는 과정에서 마찬가지로 두 차례 보완 요구 서한을 받았었고, 심지어 HLB 항서제약과 마찬가지로 제조 품질 관리, 그러니까 CMC 관련된 문제로 지적을 받은 뒤에 최종 승인까지 이어졌다라는 건데요. 자, 그러면 이어서 제가 일정을 좀 설명드려 볼 텐데 여러분들 메모를 해두셔도 좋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4월 FDA와의 Type H의 미팅이 있는데 여기서 항서제약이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줘야 하는 상황이죠. 자, 그리고 이후에 5월 BLA 재신청이 있고 또 6월에는 클래스 1 혹은 클래스 2 발표가 있는데 여기서 클래스 1이 된다면 7월에 최종 발표가 나게 되는 거고 클래스 2라면 11월에 최종 발표가 나게 됩니다. 굉장히 긴 시간으로 생각될 수도 있겠지만 생각보다 정말 짧은 시간이고 작년 CRL의 경우 BIMO와 CMC 두 가지였지만 이번 같은 경우 CMC 지적 중에서도 단 한 가지를 보완하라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기 때문에 항간에 떠도는 소문들에 휘둘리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건데요. 자, 다만 그 과정 속에서도 분명히 세력들은 또 아주 작은 기사 단 한 줄만으로도 주가를 위아래로 요동치게 만들 것이고 그로 인해 피해보시는 주주님들이 많아질 수밖에 없겠죠. FDA 관련 소식들도 결국에 외인과 기관, 세력들보다 개인 투자자분들이 알 수 있는 정보의 양과 속도 자체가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 보니까 늘 당할 수밖에 없는 굉장히 안타까운 현실인데요.
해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직접 나섰는데 아무래도 대부분 생업과 학업, 가사일들로 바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주주님들을 대신해 대응을 도와드리고자 HLB그룹 주주 소통 채널을 개설해 FDA 승인과 관련된 미국 현지 이슈들을 빠르게 공유해드림과 동시에 실시간 매수 매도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며 실제로 이미 수천 분의 주주님들이 저와 함께 대응해 나가고 계신 그러한 상황인데요. 요즘 저를 사칭해서 금전적인 대가를 요구하는 파렴치한 작자들이 있는데 제가 만약 단돈 10원이라도 금전적인 대가를 요구한다면 소통방 바로 퇴장하시고 차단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010-9822-4887번, 010-9822번에 4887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인 만큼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시간 전혀 관계없이 이렇게 HLB라고 딱 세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을 통해 한 분도 빠짐없이 당연히 100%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그 어디에서도 찾으실 수 없는 숨겨진 이슈들을 가장 먼저 공유해드리고 실시간 매수 매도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어려운 상황에 홀로 힘들어하지 마시고 저를 비롯한 수많은 주주님들과 함께 소통해 나가시면서 대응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참여하셨을 것으로 믿고 여러분들 제가 영상 서두에 다음 주부터 급등이 예상되는 추천주를 한 종목 소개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다면 그 종목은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자, 해서 제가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비공개 정보들을 바탕으로 이 반도체 관련주 안에서 세력들의 장기 매집이 예상이 되어 바로 일주일 뒤인 다음 주부터 급등이 예상되는 추천주 한 종목을 바로 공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최근 들어서 엔비디아가 AI 반도체 소재 그리고 HBM과 관련해 엄청난 행보를 보이고 있고 그와 동시에 아시아 벤처기업을 통째로 사들이는 등 적극적인 인수합병 전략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자, 해당 기업의 경우 제가 무려 3년 전부터 기업 탐방을 비롯해 최근 관련 외국계 기업 조사를 위해서 미국 출장까지 다녀온 결과 엔비디아가 이 AI 반도체 소재 기판과 관련된 공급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기업의 특허권을 사들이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인수까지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이 끊임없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자, 실제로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무려 10년간의 세력 매집이 예상되는 차트 흐름에 최근 들어 마지막 매집 움직임을 보여줌과 동시에 일부 거래량만을 터뜨리면서 상단 매물대를 체크하는 모습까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어 상승이 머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매집 기간이 길수록 그 폭발력은 막강할 수밖에 없고 현재 시장 또한 상당히 불안정한 만큼 시장의 모든 수급이 해당 종목에 집중될 것으로 예상이 되며 관련주로 과거 급등 흐름이 나왔던 한미반도체 자람테크놀로지를 오히려 크게 뛰어넘는 최소 5연속 상한가를 비롯해 최종 목표가까지 자그마치 1000% 이상의 역대급 수익률이 예상이 되는 종목인데요.
다만 말 그대로 세력 매집이 예상되는 종목인 만큼 제가 영상을 통해 공개를 할 시 수급이 꼬임과 동시에 세력들의 이탈 가능성이 있는 만큼 해당 영상이 공개된 뒤에 정확히 일주일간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정말 제가 단돈 10원이라도 금전적인 얘기를 꺼낸다면 그 즉시 차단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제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010-9822-4887번, 010-9822번에 4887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인 만큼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이렇게 종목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해당 종목명과 매수단가 및 목표가까지 답장을 통해서 정확하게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급등 흐름이 나오기 전에 한 발 빠르게 문자 주셔서 25년 올 한 해 국내 시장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할 해당 급등주를 통해서 지금과 같이 어려운 시장 꼭 한번 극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유일한 대가가 있죠. 바로 구독, 좋아요, 댓글입니다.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는 부분인 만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